렘넌트를 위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구십육 문답에서 주의 성찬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대답은 주의 성찬은 그리스도의 정하심을 따라 빵과 포도주를 주고 받음으로 그의 죽으심을 나타내 보이는 성례입니다. 이 성례를 합당하게 받는 이들은 육체와 정욕을 따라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서 그의 모든 유익과 함께 영적인 양식을 먹고 은혜 안에서 성장하게 됩니다. 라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 성찬식을 그냥 빵과 포도주를 먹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또 많은 어린이들과 사람들이 그냥 그것을 먹고 싶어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의 성찬은 예수님께서 정하신 중요한 성례입니다. 빵과 포도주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고 그 속에 주시는 영적인 유익과 또 영적인 축복을 실질적으로 누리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 안에서 영적으로 성장하는, 믿음이 성장하고 굳건해지는 응답을 받게 되는 중요한 성례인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찢으신 그 몸과 피를 통하여서 우리가 영원하고 완전한 구원의 축복을 받은 것을 항상 기념하고 그 속에 주시는 구원의 모든 유익을 예수님 안에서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우리는 성찬에 참여하는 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통하여서 우리가 또한 죄와 사망과 사단의 권세 속에서 구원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항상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계속하는 그 응답을 누릴 사람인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또한 연합된 존재로서 그의 몸과 그의 피를 통하여서 우리가 완전한 구원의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에 참여하는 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또 우리를 부르신 것에 감사하고 그런 영적인 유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적용과 묵상을 생각해보면 우리는 먼저 성찬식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고 그 중요성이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특히 한 주 동안 예수님이 제정하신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서 얻게 되는 구원의 유익과 영적인 양식의 축복을 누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신하고 감사하는 그 응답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구십칠 문답을 보면 주의 성찬을 합당하게 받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대답으로는 주의 성찬을 합당하게 참여하려는 자들은 주님의 몸을 분별할 수 있는 지식과 주님의 양식, 주님을 양식으로 삼는 믿음과 회개와 사랑과 새로운 순종이 자신에게 있는지를 스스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혹시 부당하게 참여하여서 자신에게 임할 심판을 먹고 마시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주의 성찬에 대해서 참여하는 것은 그냥 무의미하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합당하게 의미 있게 그것을 참여해야 되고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몸이 무엇인지를 아는 또한 영적인 지식이 있어야 되고 예수님만을 우리의 영적인 양식으로 삼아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믿음을 갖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회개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과 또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을 하고 있는 삶을 사는지 우리 스스로를 살펴보는 그 시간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의미 없이 그런 살펴봄이 없이 죄 가운데 참여해서 심판을 먹고 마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항상 자신을 살펴봐야 된다고 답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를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 성찬에 참여할 때 내 자신을 살펴보는 그것을 통하여서 참된 영적인 유익을 실질적으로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을 살펴보는 시간을 먼저 갖기를 바랍니다. 적용과 묵상을 살펴보면 성찬에 참여하는 분들, 지금 참여할 수 있는 분들은 자신을 먼저 살펴보는 시간을 성찬 전에 가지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찬에 합당하게 참여하여서 그 속에서 주시는 영적인 유익과 믿음이 굳건해지는 복을 누리도 성찬에 참여하기 전에 자신을 살펴보는 시간을 모두 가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축복 속에서 우리를 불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제정하신 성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속의 모든 유익과 영적인 양식의 복을 사실적으로 누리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 자신을 살펴서 합당하게 참여하고 정욕을 위해서가 아니라 참된 영적인 실상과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현장에서 하나님 떠나 방황하는 모든 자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그들을 살릴 수 있도록 전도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십팔 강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구십팔 문답, 구십구 문답을 다룰 예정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직 그리스도.